개념물리 수학(상) 219쪽에 있는 연습문제 풀이 좀 합시다. 자, 일단 연습문제 216번 보면 그 둘 다 0보다 크면서 gx가 0보다 큰 걸 찾으면 돼, 그냥. 그러면 보면 둘 다 0보다 커. 근데 gx가 더 위에 있는 x의 범위를 답으로 적으면 되는 거야. 그래프 보고 하는 건 여러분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등식 풀 수 있죠? 다 그냥 쉬운 거 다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절대값은 어떻게 하지? 나눠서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보다 작을 때 나눠 하면 돼. 다 할 수 있는 거는 빨리빨리 넘기자. 여기는 식을 세워줬네. 이게 높이식이거든? 얘가 80보다 크거나 같다. 시간 세우면 돼. 요거는 할 수 있을까? 그 2차 부등식이 있는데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오직 3뿐이래. 그거를 만족하는 어쩌고저쩌고를 구하는 문제야. 근데 봐봐. 0보다 크거나 같은 해가 3뿐이래. 그러면 머릿속으로 그림이 그려지니 조건이 어떤 조건일 것 같아? 위로 볼록이어야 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3뿐이래. 그거를 만족하는 그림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렇게 그려줘야 돼. 여기 여기가 3인 거야. 그래야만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이 3 하나야. 그럼 식을 추론할 수 있을까? 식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a의 x 빼기 3의 제곱이어야 해. 이 식이. 이 식이. 그래야만 여기가 딱 그 근으로 갔잖아. 완전제곱식이 되어야 한다고. 그러면서 위로 볼록이니까 여기서 a는 음수구나 라고 추론을 하라고. 좀 어렵지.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푸냐면 전개하는 거지, 얘를. 이게 식이거든. 그러니까 얘를 마치 이걸로 본 거지. 그러니까 전개했다 치면 여기서 그 B자리에 존재하는 게, 잠깐만, 여기 내가 왜 여기 적었냐? B자리에 존재하는 게 마이너스 6a이고 상수항이 되는 C가 9a다. 이 관계성을 너희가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B자리에 저거 대입하고 C자리에 저거를 집어넣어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문제를 풀 거야. 그렇게 해서 그냥 해만 구하면 돼. 그리고 n 0보다 작고.
이게 왜 어렵냐면 이거를 해가 딱 큰 게 3뿐이다 라고 할 때 너희가 아까 내가 그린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이 문제 쉬워. 그릴 수 없으니까 이 문제가 어려운 거야. 그림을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일단 이거를 내가 그려줬잖아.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추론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저식이 얘다. 그럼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3,0이잖아. X축 대충 여기쯤 있다고 치니까. Y축 여기쯤 있다고 치니까. 3,0이니까 그걸로 식을 세운 거야. 그래서 양쪽 비교해서 푼 거라고 생각하면 돼. 다음 문제. 저 그래프가 쟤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대. 그러면 우리 오늘 비슷한 문제 많이 풀었으니까 할 수 있죠? 얘가 항상 작대. 얘는 이거의 조건은? 조건은 A는
0보다
작고 판별식은
0보다
작다. 그거 만들면 돼. 범위가 없는 거는 판별식으로 풀어. 근데 범위가 있는 게 우리를 되게 어렵게 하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볼까? 그 다음 페이지는 2, 2, 2거든? 다음 부등식 중에서 해가 모든 실수인 걸 구하세요 문제예요. 그럼 얘는 제일 좋은 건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좋아. 그림을 그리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 그러면 좀 쉽게 풀 수 있어. 그림 그려서 생각해봐. 이건 엄청 어렵진 않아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이 문제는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 이런 거? 그치, 나눠서 하면 돼. 나눠서 하면 되는데 나눠서 하는 거 이외에 풀이법은 두 가지가 더 있다고. 첫 번째 풀이법은 수직선의 관점으로 해석하는 거. 되게 복잡해. 그 절대값이 변하는 시점이 0이랑 2야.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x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 아이야. 그러면 그 아이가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x-y 3보다 작다를 어떻게 해석하냐? X에서 0까지의 거리. 이건 x에서 0까지 거리로 해석을 하고 얘는 x에서 2까지의 거리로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 거리의 합이 3보다 작게 되는 해를 추론한다 생각하면 돼. 그럼 좀 추론할 수 있을까? 만약 x가 여기에 있어. 그러면 그때는 여기 거리랑 이 거리를 더하면 그 거리는 2지. 이건 다 되는 거야. 그러면 언제까지 되냐면 여기를 기준으로 생각하자.
이 거리 합이랑 이 거리 합이 3이 되는 얘가 얼마인지를 찾아보는 거지. 찾을 수 있겠냐? 얼마인지 알겠어? 얘가 얼마면 어떤 숫자이면 마 1일 것 같지? 근데 마 1 안 된다? 마 1이면 거리는 1이고 3이라 4가 돼.
2.5.
마. 그치, 마 2분의 1이야. 얘가 마 2분의 1이어야만 여기 거리가 2분의 1이고 여기는 그 2.5라서 거리의 합이 3이 되는 거야. 그럼 또 거리의 합이 여기서부터 또 마찬가지로 2분의 1까지니까 이거 2.5까지겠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거리가 0.5고 여기부터 거리가 2.5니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의 해를 거리의 관점으로 구하면 그 거리가 3 이내인 건 마 2분의 1과 2분의 5거든? 2분의 5 사이다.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어. 또 다른 방법도 있어. 또 다른 방법도 그 예전에 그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해줘서 잘하면 할 수도 있다. 너희가. 근데 이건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야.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 그래프를 그리면 다 똑같아. x가 마이보다 작을 때, x가 마이와 0 사이 있을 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세 개로 나눠 풀거든? 그러면 세 개로 나눠 풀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다 직선이야. 그림 자체가. 그래서 원래는 마이보다 작으니까 마마로 풀면 마이x 뿌리가 된다는 걸 알아. 얘를 그림을 그리면 돼. 그러면 얘를 그림을 그리면 여기다가 마이 집어넣잖아? 그럼 6이야. 6. 그림이 여기는 이렇게 그려지고 이 범위 사이에 있잖아. 그러면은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거든? 그러면 이거는 잘못 말했구나. 아, 그치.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거든? 그러면 이게 마이가 되네? 그럼 안 되는데? 아, 잘못 나눴구나. 내가 그래프를 아예 잘못 봤다. 다시 할게. 이렇게 나누면 안 되고, 0이랑 2구나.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과 2 사이에 있을 때, x가 2보다 클 때로 나눠야 해. 그러면 x가 0보다 작으면 둘 다 마이너스거든? 그럼 둘 다 마이너스를 풀면 y는 마 2x 뿌리야. 0과 2 사이에 있잖아. 그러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야. 그러면 함수는 y는 2가 된다. 둘 다 플러스면 y는 2x 마이가 돼.
지금 설명해 주는 거는 약간 나중을 위해서 설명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 지금은 이해 못할 수는 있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0보다 작을 땐 얘를 그려. 그러면 0 집어넣으면 2거든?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0보다 작을 땐 얘를 그리는 거라. 0과 2 사이일 땐 그냥 2야. 상수함수. 2보다 클 땐 이렇게 그려져. 그래서 이게 내가 그리려고 했던 이 그래프야. 이 그래프가 3보다 작은 범위를 구하면 된다고. 그럼 여기가 3이야. 3이 되는 값을 추론하는 거지. 이 기울기가 2거든 얘가. 그러니 지금 여기가 높이가 1만큼 높아지려면 여기는 2분의 1만큼 가야 기울기가 2가 돼. 혹은 이 식이 3이 되는 x값을 찾아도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아까처럼 2.5가 되고 여기가 마 2.5가 마 0.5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를 구할 수도 있다. 그렇게 이 절대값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세 방법이 존재해. 오리지널로 나눠 푸는 거, 거리의 관점으로 생각하는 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처음에는 다 이렇게 푸는 건 절대값 나눠서 그냥 풀면 돼. 너희처럼. 그런데 내가 왜 거리의 관점으로 설명해 주냐면 이 거리의 관점이 이해가 되는 사람, 나 같은 경우는 이거 진짜 한 20초 안에 답을 구할 수 있어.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그래. 많이 연습을 하면. 그리고 그림 그리는 것도 사실은 너희한테 설명하려고 되게 복잡하게 나눠서 했지만 솔직히 그림 그리는 것도 한 30초 안에 그릴 수 있어. 이 그림의 개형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거든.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편하다고. 그래서 방법을 그냥 미리 달려주는 거야, 한 번에. 그러면 다시 해를 구했지. 그러면은 얘 해가 똑같은 식을 구하면 돼. 어려울 것 같지? 이미 해를 알고 있잖아. 그러면 그냥 해 이용해서 식 세워서 전개해서 비교하는 게 나아. 바보처럼 다섯 개를 다 해를 구해서 똑같이 찾지 말고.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조금 쉽게 구할 수 있다. 연습문제 224. 얘는 어떻게 구할 것 같아? 이거의 해가 사이값이래. 이거 보고 너희는 일단 무언가를 추론을 해야 해. 뭐? 뭘 추론할 수 있어? 어떤 걸 알 수 있지? 얘를 그냥 단순히 해를 구하면 0보다 크다잖아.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은 게 나와. 그게 아니잖아. 뭘 알 수 있지? 얘가 0보다 작아. 그걸 얘가 미리 추리를 해야 돼.
그리고 나서는 해를 어떻게 구하냐면 얘네 둘을 해로 갖고 있으니까 A하고 x-14분의 1, x-10분의 1. 자, 이 없다고 치고 해를 보고 얘가 0보다 작다. 먼저 해를 식을 이렇게 세우는 거야. 근데 최고차 계수가 있었네? A가 음수야. 그럼 곱하니까 이렇게 됐다. 이렇게 식을 세워서 전개해서 A, B, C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지. 보통 이렇게 풀어. 그런데 이거를 조금 다른 방법으로 빨리빨리 할 수는 있어. 왜냐면 이게 지금 분수 계산이라 너희가 좀 지저분하거든? 그거 하나만 좀 알려줄게. 만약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 있다고 하자. 2차 방정식으로 설명을 할게요. 이거 2차 방정식이 만약 두 근이 알파랑 베타야. 그러면 역수를 근으로 갖고 있는 애들 있지. 이렇게 얘네들을 만약 역수를 근으로 갖고 있잖아. 그러면 식은 어떻게 변하냐면 둘이 자리 바뀐 게 돼. A지. 이렇게. 그러니까 알파와 베타가 두 근인 식이 이거야. 근데 그 식을 이용해서 얘네들이 아니라 얘네들의 역수를 근으로 갖고 있는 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둘이 자리 바꾸면 돼. 이게 왜 성립하냐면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대입하면 참이야. 그리고 나서 얘를 알파 제곱으로 나눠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식이 이렇게 변한다? 그러니까 이 식의 근은 알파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역수근을 가지면 둘이 자리 바뀐 게 돼. 이걸 지금 왜 설명해 주냐? 그러니까 얘를 방정식의 관점으로 보면 이거의 두 근이 지금 14분의 1과 10분의 1인 개념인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뒤집어서 만약 14와 10을 근으로 갖고 있는 식을 구하고 싶다. 그 식은 어떻게 생기냐면 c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a라고. 그러면 abc를 추론할 수가 있어서 그래. 그럼 그 다음에 식을 어떻게 넣어버리냐면 c x 14 x 10 이게 우리가 구하는 식이다 해버려 그냥. 그렇게 하면 구할 수도 있어. 그럼 여기서도 이제 가정을 하는 거지. 내가 얘가 아니라 얘네를 근으로 갖고 있는 식이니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만들어.
이거의 두 근이 이거다. 이렇게. 이거의 근이. 그러니까 이거의 근이 얘다로 해버리면 식이 이게 되는 애를 먼저 구해. 그리고 나서 C를 곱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저 추론하는 거지. C는 음수구나. 추론을 해버리고 여기서 전개해갖고 ABC의 관계식을 구할 수도 있다고. 다 복잡하지. 그럼 이 복잡한 거를 안 하고 싶으면 처음에 했던 그냥 방법대로 계산을 하면 된다. 우리가 구하는 이 식이 얘다. 이렇게. 그럼 전개하면 둘 합이야. 그러니까 여기 좀 복잡해서 둘 곱이야. 이런 식이거든. 그러면 얘를 계산을 좀 쉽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애초에 여기다가 다 140을 곱해줘 버려. 그러면 여기 분수가 다 사라지거든. 그리고 나서 좀 계산을 하면 조금 쉽게 구할 수는 있어. 지저분한 건 어차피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니네가 해를 구하면 돼. 되게 복잡하다. 복잡하게 되네. 계산까지 해주는 게 맞겠네. 어떻게 할 거냐면 어느 정도 계산을 해줄게. 그래야 니네 할 수 있겠다. 통분해봐. 70분의 70분의 얼마니? 12. 이거거든? 그럼 ax 제곱 마이너스 35분의 6ax 더하기 140분의 1a가 우리가 구하는 식이다. 해버려. 그러면 b는 마이너스 35분의 6a고 c는 140분의 1a야. 이거 대입해. 대입해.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a는 0보다 작다. 알겠지? 그거 이용하면 계산할 수 있을 거야. 최대한 그냥 심플한 방법으로, 조금 어려운 방법을 설명을 해주면 헷갈리니까 그냥 심플한 방법으로 풀자. 그 다음 225. 이거 다 복잡해서. Fx가 0보다 크다의 해가 1과 5 사이래. 그러면 이것만 보고 식을 먼저 세우는 거야. 그 식은 어떻게 돼야 되지? x-1, x-5, 0보다 입은 어느 쪽으로 벌려야 해? 이게 해인식을 세운다고.
적어야 돼.
그치? 이쪽으로 입을 벌려야 하지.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구하는 식이 이거야. 근데 fx는 0보다 크대. 왜 그런지 알아?
최고차항
그치? 최고차항 계수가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음수였던 거지. 그래서 애를 곱해줘. 뒤집어주는 거야.
처음에 생각하는 거 자체가 되게 복잡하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이게 fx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3-2x를 f3-2x를 구해야 해. 그런데 얘도 빨리 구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그건 좀 복잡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3-2x를 대입해서 구해버려. x 자리에 3-2x를 대입하는 개념인 거야. 그러면 마2x부터 적을게. 마2x 뿔 2 그리고 마2x 마2 식이 이렇게 된다. 그 상황에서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식이야. 그러면 애초에 그냥 그 마2 마2로 묶어버려. 그럼 이게 4a에 x 마1 x 뿔 1 돼. 이게 내가 구한 이 식이야. 얘가 f0. f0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되지. 5a네. 이걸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식을 그냥 다 구해줘 버렸다. 여기서부터 이제 못 풀면 진짜 바보야. 자, 226번 볼까? 이거에 해가 없대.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복잡해서 일단 마마마를 곱하고 다시 생각을 하자. 이거에 해가 없대. 0보다 작은 게 없대. 그럼 이건 어떻게 풀까? 판별식 할 거야. 근데 판별식의 조건이 뭐냐고. 판별식 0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어떻게 나오지? 크다라고? 여기서 그러니까 원래 직관적으로 빨리 구하는 방법은 이거야. 그래프를 그렸더니 0보다 작은 게 없대. 0보다 작은 게 없다는 건 얘는 이거 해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0보다 작은 게 없으니까 그럼 다른 모든 해는 모든 근은
판별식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이걸 보자마자 0보다 작은 게 없어. 작은 게 없으면 모든 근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해를 구할 때 크다, 같다, 작다가 있잖아. 이게 해가 없대. 작은 게 없어. 그러면은 모든 아이들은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하여 크거나 같다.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버려. 그러면 좀 쉽게 풀 수 있어. 그런데 이거를 한 번에 만들지 못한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우리가 구하려는 이거는 2차 함수, 아래로 볼록 2차 함수의 개념이야.
그럼 이 그림을 그려놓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림을 그렸더니 그 0보다 작은 게 여기서 봐야 돼. 0보다 작은 게 없는 그림은 몇 번째 거니? 0보다 작은 게 없는 그림. 두 번째 거와 세 번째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조건 자체가 두 번째 조건과 세 번째 조건이니까 이 식의 판별식은 0보다? 아니야. 이렇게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어떤 상황이니? 이게 판별식 0보다 큰 거잖아. 판별식 0인 거고 판별식 0보다 작은 거야. 자, 지금 니네 헷갈리는 건 이거야. 이렇게 만들어서 풀라는 거는 첫 번째 방법이다. 지금은 두 번째 방법 설명하는 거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 식이 0보다 작은 게 없어. 그럼 0보다 작은 게 없는 그림을 찾아보라고. 이거랑 이거지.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여기서 그냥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구하면 돼. 근데 그걸 사고력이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버리냐면 0보다 작은 게 없다는 뜻은 모든 아이들은 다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야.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리가 외운 조건으로 이게 항상 성립하는 조건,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지. 같은 결론이 이렇게도 나오기도 한다고. 그걸 너희가 생각해내야 해. 그걸 너희가 생각해내는 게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지금 무슨 소리지? 지금 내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하는 애들 그럴 수밖에 없어. 함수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부등식이 이해가 되니? 이거를 우리가 계속 지금부터 고민하고 생각하는 게 필요한 거야. 자, 필수예제 227. 이게 항상 성립하는 조건. 범위가 있을 때는 판별식으로 문제를 풀지 못한다고 했죠. 항상 성립하는 조건은 주어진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 그래서 그 범위를 너희가 만들어봐. 다 이항시키면 2x제곱 마이너스 2x 뿔 3 막 k 0보다 작거나 같다거든? 이게 항상 성립하는 조건. 뭘까? 판별식은 사용하지 못해. 범위가 있어서. 이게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은 조건.
최대값이 0보다.
최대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걸로 푼다. 그런데 범위가 이렇게 있잖아. 이 범위에서 최대값의 후보는 마1과 1이야. F 마1과 F1. 그러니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구하면 돼. 오늘 했던 되게 심플한 문제 중에 하나였어. 지금 이렇게 푸는 거를 니네가 감을 잡아야 해. 후보가 둘밖에 없으니까 둘 다 0보다 작거나 같은 걸 구하면 된다고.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복잡하게 풀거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220쪽까지 있는 걸 여기까지만 일단 해오는 걸로 하죠. 실력업은 나중에 같이 푸는 걸로 하고. 그래서 여기서 마칠게요.